라인홀트 메스너 박물관에 갑니다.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여섯 시간만 하고요. 이게 왕복 케이블카 비용이 삼십일 유로가 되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온라인에서 사고 오신 분들은 여기 티켓 박스에서 티켓을 실물 티켓으로 출력하시면 됩니다. 어떤 풍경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음.
메스너.
자, 이렇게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옆에는 스키장이네요. 오른쪽 아래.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와, 멋있어. 진짜, 와, 뒤에서 멋있네.
와, 엄청납니다. 야, 저희가 저기 원 플러스 투 적혀있는 데서 올라왔습니다. 산들도 보입니다. 저희는 여기 그 박물관이 하나 있어서 지금 정면에 보입니다. <laughs> 뚜벅뚜벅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햇살도 좋고 참 좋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이 정말 멋있네요. 입장료입니다. 성인 십사 유로, 그리고 나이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다르대요. 십오 시 삼십 분 마지막 입장이 되겠습니다.
식당도 있습니다. 어, 꼭 와볼만 하네요. 여기도 멋있습니다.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현재 시각 십육 시 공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해가 이십오 분 정도 뒤면 지기 때문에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열심히 해가 넘어가는 중이네요. 네, 저희도 내려가서 숙소 체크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차 숙소입니다. 일 박에 칠십오 유로가 되겠고요. 여기 city tax 이 점 칠 유로를 더해서 대략 칠십팔 유로짜리 숙소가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취사도구도 있고 화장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도비아코 마을에서 북쪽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인데 걸어오긴 좀 멀고 차가 있는 분들은 조용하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두워졌는데 바깥에 발코니도 있습니다.
이렇게 발코니에 나오면 앞에 시야가 조금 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조금만 내려가면은 도비아코가 되겠습니다. 잘 쉬다 가겠습니다. 산칸디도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십팔 시, 어, 한 시간 정도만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버스 정류장 옆에 주차 티켓 판매 기계가 있고요. 한 시간에 이 유로입니다. 여기 바로 뒤에 파란색 실선으로 되어 있는 여기 유료 주차입니다. 그 도로에서 바로 나오자마자 있기 때문에 찾기도 수월합니다. 안개가 많이 끼긴 했지만 산칸디도 메인 거리는 그래도 나름 활기찹니다. 저기 앞에 마켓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칸디도 성당 주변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조금 한산하네요. 여기 뒤쪽으로도 있고요. 여기 큰 마트도 오른쪽에 있습니다. 혹시나 산칸디도 마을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 성당 주변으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의 숙소입니다. 현재 시각 십구 시 공일 분. 오늘 하루를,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